오늘 말씀의 시대적 배경은 유대인들에게 참으로 혼란스럽고 불안하고 어려운 시절이었습니다. 한때 여호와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았던 선민이라 자부했던 이 유대인들이 지금은 그들의 왕국과 땅을 잃어버렸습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이 다윗 왕국이 무너진 것 자체가 충격이자 절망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들이 부정하게 여겼던 이 이방 나라에 패배하고 포로로 끌려와서 이렇게 사는 것 자체가 그들에게는 받아들이기 힘든 굴욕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는요, 다윗 왕국이 바벨론에게 패배하였다라는 것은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신 마르둑에게 패배하였던 것과 마찬가지로 여겨졌던 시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은 당사자 간의 인간 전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각 나라가 섬기는 신들의 전쟁으로 생각되었던 시기가 바로 그 당시 시기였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볼 때에 정복한 나라의 신이 정복을 당한 나라의 신들을 정복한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바벨 왕들이 정복한 나라들과 끌려온 포로민들에게 바벨론 우상을 섬기도록 요구하는 것은 그 당시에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자, 바로 여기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유대인들에게 바벨론 왕의 요구는 큰 고민거리였습니다. 자신들의 안전을 보장받기 위해서 권세자들에게 잘 보여야 할 것 같은데, 그러면 그들의 우상에게 절해야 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대한 충성을 지키고 생명을 위협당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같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다니엘서 저자는 독자들에게 분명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니엘과 이 세 친구들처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도전을 받고 희망 가졌던 세 친구들의 믿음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건의 발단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세웠습니다. 너비가 이 점 칠 미터, 높이가 무려 이십칠 미터에 달하는 굉장히 큰 것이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아파트 십 층 높이쯤 되는 엄청난 거대한 금신상이 등장한 것입니다. 고대 근동시대의 왕들은 이따금 자기 자신과 자신의 업적을 기념하기 위해서 신상을 세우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한 자는 즉시 맹렬하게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라고 느부갓네살 왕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참 많은 악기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무슨 악기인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확실한 것은요, 모든 악기들이에요. 과장법이죠. 이런 식으로 과장법이 나오고 있는 것은요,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세 친구들의 위험이 이렇게 매우 엄중하다는 사실과 이 상황이 그 당시 사람들이 참으로 반항하기 어렵다는 상황임을 우리 가운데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절하기 불가능할 힘든 상황이 그들에게 연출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세 친구들은 선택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과연 어떤 선택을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세 친구들은 결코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았습니다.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기에 그들은 결코 우상에게 절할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설사 풀무불에 던져진다고 할지라도 말입니다. 여기서부터 사단이 난 것입니다. 세 친구들이 절하지 않는 것을 보고 느부갓네살 왕이 진노하였습니다. 자신의 명령이 무시되었다라고 보고 왕이 분노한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누구입니까? 당시 고대 중근동 시대를 제패하였던 세상의 막강한 실력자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유다 포로 따위가 자신의 명령을 무시하였으니 화가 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세 친구들을 불러놓고 엄하게 협박합니다. 나아가서 십오 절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 대한 도전과 교만한 태도로 그들에게 일갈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라고 합니다. 여기서 건져낼 신이 누가 있느냐라는 표현에서 세 친구가 섬기는 하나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이 권세자가, 막강한 실력자가 우주의 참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 친구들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십육 절에 보시면 느부갓네살 왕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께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이들의 대답은 아주 확고합니다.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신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 친구들은요, 자신들의 생명이 하나님의 주권에 맡겨져 있음을 아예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언은요, 보통 담대함, 보통 믿음을 가지고서는 할 수 없는 고백입니다. 세상에서는 그들 앞에 선 이 느부갓네살 왕을 막강한 권세로 보고 있습니다. 또 실제로 느부갓네살 왕은요, 세 친구들의 목숨을 살리거나 죽일 수 있는 그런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생탈권을 그의 손에 쥐고 있습니다. 그의 손에 이들이 달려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들은 자신을 죽이고 살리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성경에서 그토록 유명한, 참으로 유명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여기서 세 친구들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설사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살려주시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결코 우상에게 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아주 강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뜻은 자신이 죽고 사는 것과 상관이 없이 세상의 참 통치자가 세상의 권세자인 느부갓네살 왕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한 고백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엄청난 자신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바라는 것이 없이 그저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습니다. 결국 세 친구들은 무려 약 천 도씨가 넘는 바벨론의 화덕에 던져지지만 하나님께서 비상하게 섭리하셔서 이들을 구하여 주십니다. 이를 본 왕은요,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세상의 왕이 진정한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오늘의 본문 말씀이 마무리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사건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사실 우리가 읽었던 이 다니엘서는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을 겁니다. 각종 주석에서도요, 다양한 측면으로 우리 가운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다니엘서를 가리켜서 지혜의 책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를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던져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과연 누가 참 지혜자인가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세상의 권세와 하나님 나라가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물론 세상의 눈으로 바라봤을 때는요, 이 세상 권세는 완벽하고 막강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반항하면 큰 위협이 그들 가운데에 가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상 권세 위에 초월하여 계신 진짜 참 권세자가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절대 주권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다니엘서 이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의 권세가 아무리 대단해 보인다고 할지라도요, 이 절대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의 통치와 권세를 피하거나 거스를 수 있는 권세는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막을 수 있는 강력한 세력이란 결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문제는 우리 인간의 눈에는요, 가시적인 세상의 권세만 보이고 우리 하나님은 숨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에서 좌절하고 타협하고 또한 세속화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반대말이 뭔지 아십니까? 믿음의 반대말은요, 불신이 아니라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못하고 그분의 절대 주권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을 쳐다보고 좌절하고 하나님보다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세상 권세와 타협하는 것이 지혜로워 보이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신자들이 이 세상 권세에 굴복하지 않고 세속화되지 않은 길은요, 이 세상 그 너머에 계신 진짜 왕, 진짜 참 주관자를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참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안목이 우리 가운데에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이 세상 권세, 그 너머에 계시는 참 권세자, 참 주관자가 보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믿음을 가진 자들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참 지혜자는요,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이 세상 너머에 계시는 참 왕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신자들인 것입니다. 참 지혜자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전적으로 자신의 삶, 심지어는 생명까지도 내던지고 살려주셔도 찬양하고 죽게 내버려 두셔도 찬양합니다. 이들에게는 현세적이고 현상학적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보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참 권세자를 의지하는 이는 어떤 고난과 시련이 와도 걱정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그분의 뜻대로 주관하시며 눈에 보이는 현실은 더 큰 실체의 일부분에 불과함을 믿음으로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세 친구들이 이 풀무불의 죽음 앞에서 이토록 자신감이 넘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당시에 살아가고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주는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그 당시를 살아가고 있던 당대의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권세가 아무리 막강해 보이고 너희가 믿는 하나님께서 상대적으로 약해 보인다고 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세상에서 당하도록 내버려 두신다고 생각하지도 마라. 세상은 잠시뿐이며 이들의 권력도 아무것도 아닌 것은 이 모든 것 위에 자신의 뜻대로 모든 것을 행하시는 참 왕이신 하나님, 절대 주권의 하나님께서 계시니 믿음으로 그분을 바라보고 결코 세상에서 낙심하거나 흔들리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본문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종교의 자유가 있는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그저 옛날 이야기로 취급되기가 쉽습니다. 오늘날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초대교회들처럼 박해하거나 권력자가 우상에게 절하는 것을 강요하는 그런 시대도 아닙니다. 그러면 이 본문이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날 우리에게도요, 사실 여전히 금신상 우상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물질 만능주의, 세속화, 안락함을 추구하는 우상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웰빙하는 것이 최고라고 주장하는 우상입니다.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이기심과 교만함입니다. 적당하게 세상과 타협하면서 살아가도 괜찮다라는 안일함입니다. 다들 그렇게 사니까 그렇게 살아도 된다는 고요한 핍박 속에서 우리는 현재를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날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금신상의 정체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사업할 때는 우리는 정직하게 일해야 됩니다. 그러나 진짜 정직하게만 일한다고 한다면 온갖 손해나 불리함을 감수해야 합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로 정직하게 장사하면 여러분 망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어리석다고 손가락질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시대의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고생과 가난, 세상의 조롱이라고 하는 풀무불의 죽음이 우리에게 밀려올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이러한 위협 가운데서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하나님께 대한 자신감이 과연 있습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세상의 이러한 위협 가운데서도, 세상의 이런 손해 가운데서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하나님께 대한 절대 주권자에 대한 자신감이 여러분에게 과연 있으십니까? 눈에 보이는 현실 그 너머에 계신 절대 주권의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갈 그런 믿음의 자신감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 그러므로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요, 단지 종교적인 활동이나 심리적인 만족감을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가라. 넓은 길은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탐지만은 그 끝은 멸망이지만, 좁고 협착한 이 문은 찾는 자가 적지만 그 끝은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굉장히 큰 모험을 해야 하는 험난한 길입니다. 자칫하면 자신이 세상에서 큰 손해를 보며 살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망할 수도 있고요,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더 못하는 자들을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자신감으로 충만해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 참 지혜자, 세상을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요, 그냥 영웅담이나 미담으로 끝이면 안 됩니다. 분명히 세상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충돌 이야기고요, 이들의 믿음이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쳤는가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승리하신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금신상에 타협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저 믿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퍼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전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원하는데, 그렇다면 세상 권세 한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세상에 타협하지 않고 세상에 굴하지 않고 세상과 달리 하나님 나라의 법칙으로 살아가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의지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또한 그렇게 할 때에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깜짝 놀라고 우리에게 소망의 이유를 물어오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권세에 우리는 어떠한 신앙 태도로 어떠한 결단으로 살아가야 할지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믿음으로 절대주권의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께 대한 자신감으로 세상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거스르며 세상에 대해서 선한 영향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감사합니다.